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반갑습니다. 오늘 제사 강 시간인데요. 자, 오늘은 세계적인 슈퍼리치들의 습관에 대해서 연구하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 부제는 당신의 인생도 바꿀 수 있다라는 부제가 되겠습니다. 자, 세계 최고의 부자들이 전하는 성공 습관을 알아보는 시간인데요. 여러분, 부자들은 부자가 될 만한 그러한 성공 습관들을 가지고 있더라고요. 자, 고난과 이 성공자들을 보시게 되면 오늘 성공자들 다섯 분을 여러분 그들이 갖고 있는 그런 성공자들의 공통적인 그런 습관들을 한번 연구하는 시간인데요. 오늘은 다섯 분을 소개하고자 하겠습니다. 자, 이러한 성공자들은요, 대부분 고난과 좌절 속에서도 꿋꿋이 꿈을 이뤄낸 세계 최고 부자들이 아주 어, 특별한 습관을 가지고 있다고 하지요. 오늘 다섯 분 중에서 첫 번째 한번 여러분 누군가 한번 맞춰보시죠. 사생아, 성폭력 피해자, 마약 중독자, 미혼모, 그리고 뚱보 여자. 그리고 이분이 누구였죠? 전 세계 토크쇼의 여왕. 여러분, 전 세계 토크쇼의 여왕 하면 흑인 여성이 생각나시죠? 누굽니까? 세계, 세계 최고의 토크쇼의 여왕, 흑인 여성 누굽니까? 오프라, 오프라 원프리죠. 기억나세요? 오프라 윈프리. 오프라 윈프리입니다. 에, 흑인 여성이죠. 대단한 여성입니다. 음. 이분은 미국 경제 전문 잡지, 여러분 그 포브스라고 하는 잡지 아십니까? 포브스지에서 흑인 여성 최초로 이천, 그때가 육 년도지요. 이천육 년도 사백 대 부자로 선정됐습니다. 전 세계에서요. 그때 이 오프라 윈프리의 재산이, 그 당시의 자산이 우리나라 돈으로 육천억이었습니다. 육천억. 대단한 거죠, 흑인 여성으로서. 음.
어, 그분은 지금 어, 토크쇼 진행자이지요. 그리고 그분은 뚱보가 얼마나 날씬해졌습니까? 패션 모델이었습니다. 그리고 그 윈프리는 영화배우이자 케이블 티비 운영자가 됐습니다. 이렇게 인생의 성공은 온전히 개인의 노력에 달려있다고 보는 겁니다. 가장 위대한 대중문화의 아이콘. 여러분, 아이콘이라는 것 아시죠? 아이콘. 바로 이 오프라 윈프리가 대중문화의 아이콘이 됐습니다. 여러분, 아이콘이라고 하는 것은 뭐 우상시되는 그런 인물을 상징하는 것이 아이콘이 되겠습니다. 이때 미국에서 가장 위대한 대중문화의 아이콘 일 위였습니다. 일 위. 오프라 윈프리가 일 위였습니다. 그리고 미국에서 가장 영향력 있는 여성 기업가 칠 위였습니다. 칠 위. 여성 기업가 칠 위. 대단했죠? 어, 여성 기업가 칠 위였습니다. 근데 이 오프라 윈프리는 어, 이, 이 습관이 있습니다. 어떤 거냐? 이 리더십이 있다는 거지요. 이 사람의 장점은 사람들과 쉽게 포옹하는 겁니다. 포옹, 포옹, 포옹한다. 이 포옹한다는 것은 안는다는 거 아니겠습니까? 예, 그죠? 타인에게 손을 내미는 그 탁월한 포용력을 가지고 있는 사람이 오프라 윈프리였습니다. 바로 포용력이라고 하는 건 뭡니까? 남, 타인을 너그럽게 감싸고 받아주는 그러한 것들이 포용력입니다. 포용력. 포용력, 포용력이 있다. 즉, 관대하다 이런, 이런 말도 쓰겠죠? 전문 용어로 소위 tolerance라고 합니다. Tolerance. Tolerance. 관대하다. 베푼다. 포용력이 있다. 그렇죠? 예, 포용력. 남을 너그럽게 감싸고 받아들이는 그런 파워가 있다. 아, 여성, 흑인 여성으로서 이런 대단한 포용력이 있다는 거 한번 우리 어, 비즈니스 사업하는 사람들은 한번 생각해 볼 만한 가치가 있다고 생각이 되어집니다. 자, 오늘 오프라 아, 윈프리에 대해서 한번 설명드렸고요. 어, 이 사람은 가장 아, 힘 있는 게 바로 뭐냐? 남을 배려하고 남을 관대하고 용서할 수 있는 그러한 포용력이 있다는 겁니다. 그런 여성으로서의 그 포용력 대단한 거 아니겠습니까?
그 다음에 오늘은 아시아의 인물, 한국의 그런 마이다스 손을 가진 누굽니까? 한국 경제의 살아있는 신화, 불굴의 승부사 하면 누가 생각납니까? 고 정주영 회장님이 생각날 겁니다. 불굴의 승부사, 고 정주영 회장님을 소개하겠습니다. 정주영 회장님은 살아생전에 구십 년도에 제가 발행했던 월간 주변인의 길 잡지에도 Success Life Story를 연재한 바 있고, 또 저 잡지에도 여러 번 기고를 하셨, 하셨고, 살아생전에는 저를 많이 사랑해 주셨던 그 어르신이었습니다. 여러분 정주영 회장님 잘 다 아시지요? 네, 초등학교 졸업의 학력을 가지신 분입니다. 그러나 한국 제일의 기업의 창업자이십니다. 그분은 살아생전에 부지런함과 그리고 검소한 거에 대명사로 불려지고 있습니다. 그 어르신은 고 정주영 회장님께서는 과거에 전차가 있었죠. 서울에 전차가 있을 때 전차값 오전입니다. 오 원도 아니고 오전을 아끼기 위해서 새벽부터 일어나 가지고 걸어서 출퇴근을 하신 분입니다. 그리고 정주영 회장님께서는 구두굽슬 안 닳게 하기 위해서 구두 밑에 징을 박아서 신고 다녔던 어르신이었습니다. 이 고 정주영 회장님께서는 천구백구십구 년도 아시아 십 대 인물에 선정됐습니다. 그리고 이천일 년도에는 만해 평화상을 수상하셨습니다. 그리고 이천육 년도에는 미국 타임지가 선정한 지난 육십 년간 아시아를 빛낸 대표적인 영웅으로 선정되신 바 있습니다. 그분은 그 어린 시절 가난한 그런 환경에서 성장했던 그런 배경과, 그러나 한국 최고의 경영인으로 성공한 사례를 미국 타임지가 선정한 바 있습니다. 그런데 이 정주영 회장님께서는 이런 말씀을 잘하셨습니다. 너 해보기나 했냐? 너 어떤 일을 할 때 해보기나 했냐? 라는 것이 바로 너는 시도해봤느냐 하는 겁니다. 시도. 해보기나 했냐? 이것을 endeavor라고 하는 거죠. Endeavor.
Endeavor. Endeavor. 해보기나 했어? 해보기나 했냐고? 해본 다음에 이 얘기하라 하는 겁니다. 이렇게 이 어르신은 도전 정신이 있었다는 것입니다. 바로 개척자 정신이 강했던 회장님이 바로 정주영 회장입니다. 소위 path breaking이라고 하죠. 개척, 개척 정신, path breaking. 개척 정신. 이러한 정주영 회장님께서는 이런 개척 정신이 아주 투철하시고 불굴의 승부사였던 것입니다. 그 어르신이 바로 한국 경제의 살아있는 신화를 창출하신 분입니다. 그래서 그런 승부정신 대단하죠. 시도해봤느냐? 해보기나 했어? 이런 말씀을 하신 분입니다. 그러니까 그 정주영 회장님께서는 불굴의 그러한 승부사 기질이 있었다는 것을 전하고자 합니다. 세 번째는 이런 분을 소개합니다. 전 세계에서, 전 세계에서 에, 매장을 만 이천여 개를 가지고 있고요. 아, 지난 십 년 동안 주식 주가가 천오백 퍼센트 이상 상승한 바 있고요. 바로 세계 최대의 커피 체인점 주인공입니다. 하워드 슐츠입니다. 하워드 슐츠. 이분이 전 세계의 커피 매장을 제일로 체인점을 많이 가지고 있지요. 이분은 이 하워드 슐츠는 미국의 뉴욕의 빈민가에서 출생했죠. 그리고 이분은 어, 복사기 회사의 세일즈맨으로 어, 마케팅을 최초로 어, 실시한 분입니다. 여러분, 마케팅 하게 되면 뭐가 생각납니까? 피디엘에이가 생각나죠? P라고 하는 건 플랜입니다. do라고 하는 것은 실행입니다. 그리고 L, A, P, D, 씨에이죠. 씨에이. 죄송합니다. 씨에이. C라고 하는 건 checking한다는 거고요. A라고 하는 건 액션, 행동에 옮기는 것이다. 뭐 이런 것들이 여러분 대학원에서 마케팅 학과에서 그런 피디씨에이를 공부하게 되는데요. 이 하워드 슐츠는 그런 복사기 마케팅을 최초로 실시한 분입니다. 그런데 이분의 그런 그, 어, 대단한 정신을 가지고 있습니다. 종업원들을 종업원이라고 생각하지 않고 파트너라고, 비즈니스를 하는 파트너라고 생각하시는 분입니다. 그래서 종업원을 파트너라고 지칭하는 바로 인간 중심의 경영 방침이 뚜렷한 분입니다. 그리고 고객 편익을 중시하는 그런 마케팅을 하는 분이라고 합니다. 그리고 고객 일 인당 월 평균 한 사람당 그 매장을 십팔 회씩이나 방문했다고 합니다. 그러니 고객들을 얼마나 철저한 관리를 한다는 얘기입니까? 지난 시간에도 삼 강 시간에 얘기했습니다만은 씨알엠이죠. 씨알엠. 고객관계 경영관리입니다. Customer Relation Management. 바로 어, 하워드 슐츠는 씨알엠을 철저하게 한다는 내용입니다. 그리고 종업원들은 직원이라고 하지 않고 같이 사업하는 동반자, 파트너십을 강조하는 분이 분입니다. 지난 삼 강 시간에 얘기했죠. 비피엠, Business Partnership Management를 철저하게 지키는 하워드 슐츠 회장입니다. 어, 이 하워드 슐츠는요, 성공 신화를 뒷받침하는 그러한 습관이 있다고 합니다. 이분은 매일매일 다른 사람들과 점심 식사를 한다는 겁니다. 여러분, 매일매일 다른 사람과 점심 식사를 한다는 것 결코 쉬운 이야기는 아닙니다. 바로 이분들은 파워 런치라는 한 power lunch. Power lunch. 바로 이것이 점심 식사입니다. 매일매일 다른 사람과 함께 점심 식사를 한다는 것이 이분의 하워드 슐츠의 생활 습관이라고 한다는 겁니다. 참 이걸 보면서 반성도 많이 하게 됩니다. 예, 매일매일 다른 사람과 점심 식사를 한다? 이것도 역시 슈퍼리치들의 성공 습관이 아닌가 생각이 되어집니다. 세 번째는 이분을 소개합니다. 전 세계 유일 증권 투자로 억만장자가 된 분이지요. 금세기 최고의 투자자 하면 누굽니까? 주식 투자자 하면 누굽니까? 주식 투자자. 그렇죠? 예. 워린 버핏입니다.
워렌 버핏입니다. 예. 이 워렌 버핏은, 버핏은, 워렌 버핏은 천구백오십육 년도 단돈 백 달러로 첫 주식을 투자했다고 하죠. 그러나 현재는 아, 엄청나게 기부도 하고 있지만 그래도 수십조의 재산을 소유하고 있습니다. 우리는 어, 워렌 버핏을 뭐라고 합니까? 전설적인 투자의 귀재다. 살아있는 투자의 전설이다. 그리고 마이더스의 손이다. 이런 말을 씁니다. 마이더스의 손이다. 투자의 귀재 아닙니까? 이, 에, 이 버핏은 열한 살에 주식을 투자했다고 합니다. 대단하죠? 열한 살에 주식을 투자했고 열한 살부터는 신문 배달을 했다고 합니다. 그리고 이분은 실물 경제에 밝았던 어, 워렌 버핏입니다. 이분이 한 유명한 얘기가 있지요. 투자를 한 바구니에 담지 마라. 즉 분산 투자를 하라는 얘기입니다. 바로 이것이 포트폴리오가 된다는 겁니다. 그러니까 주식 투자를 하더라도 한 바구니에 담지 마라. 예. 즉 가치 투자를 하라는 겁니다. 가치 투자라는 것은 저평가되어 있는 주식을 가치 있게 운용하라. 아, value investment, 가치 투자하라. 그리고 사회 기부 사업의 대표적인 사례가 있지요. 음. 이 워렌 버핏은 이천육 년도 가장 경쟁력 있는 기업가의 삼 위가 됐습니다. 그리고 세계 사백 대 부자 중에 이 위를 했죠. 두 번째였습니다. 그리고 세계 오십 인 박애주의자 정신 일 위에도 올랐습니다. 여러분, 박애주의라는 거 아시죠? 인종이나 종교, 국가 등을 초월하여 인류 전체가 서로 평등하게 사랑해야 한다는 그러한 생각이 바로 박애주의자인데, 바로 오십 인 중에 일 위를 한 바 있습니다. 그리고 그분은 보유재산 중에서 많은 기부를 하고 있습니다. 이, 예, 이 워렌 버핏은요, 아주 이러한 습관을 가지고 있다고 합니다.
이분은 일반 사람보다 독서량이 다섯 배가 된다고 합니다. 대단한 거죠. 네. 네? 다섯 배. 일반 사람들의 다섯 배 독서량이 있다는 겁니다. 지금 이 나이에도 어, 많은 독서를 한다고 합니다. 참 우리 여러분 일 년에 과연 몇 권의 책을 읽고 있습니까? 예. 이러한 일반 사람들의 다섯 배 독서를 하고 있다. 대단히 훌륭한 겁니다. 자, 마지막으로 여러분, 세계 최고의 갑부하면 누가 생각합니까? 컴퓨터의 천재, 아이티 혁명의 기수, 디지털 왕국의 제왕, 첨단 기술의 개척자, 빌 게이츠입니다. 빌 게이츠는 고등학교 친구인 폴 앨런과 마이크로소프트를 창업했지요. 십구 세 나이에 천오백 달러로 시작했습니다. 그의 예측은 우리의 현실이 되었습니다. 미국 경제 전문 잡지 포브스지는 이천육 년도 사백 대 부자 중에 십삼 년간 연속 일 위를 하고 있습니다. 지금도 세계 최고의 부자가 바로 빌 게이츠가 되겠습니다. 현재 재산은 한국 돈으로 구십조가량이 되는 겁니다. 이 빌 게이츠는 십삼 세 때 독학으로 컴퓨터 프로그램을 터득했고 모든 책상 위에 컴퓨터를 모든 가정에 예, 컴퓨터로 이천육 년도 가장 경쟁력 있는 기업인 일 위로 됐고 미국 역사상 가장 큰 영향력을 끼친 현존 인물 일 위가 됐습니다. 여러분, 빌 게이츠를 세계적인 슈퍼스타로, 세계적인 슈퍼리치로 만든 특별한 습관이 뭔지 아십니까? 바로 빌 게이츠는 다른 사람의 좋은 습관을 내 습관으로 만든다. 다른 사람의 좋은 습관을 내 습관으로 만든다는 것이 바로 빌 게이츠의 그런 철학입니다. 바로 빌 게이츠는 habit, 습관입니다. 습관. 남의 습관을 자기의 습관으로 만든다. 진정한 부자는 나의 장점보다 남의 장점을 볼 줄 아는 것입니다. 빌 게이츠가요, 학생들에게 조언했던 얘기들이 있습니다. 삶이란 원래 공평하지 못하니 그것에 익숙해져라.
공부벌레에게 친절히 대하라. 그 공부벌레 그가 직장 상사가 될 수도 있다라는 이야기를 했습니다. 빌 게이츠는 티비는 현실이 아니다. 현실에서 사람들은 커피숍에서 죽치고 앉아있지 않는다. 빌 게이츠는 이런 일을, 이런 얘기를 했습니다. 굳은 일을 수치스럽게 여기지 말라. 굳은 일을 수치스럽게 여기지 말라. 그것의 다른 이름은 기회다. 실패는 남의 탓이 아니다. 잘못으로부터 교훈을 배워라. 빌 게이츠가요, 마운틴 히튼이라는 고등학교에서 연설한 내용이 있습니다. 그런 연설한 내용 중에 제가 좀 발췌했는데요. 여러분도 할 수 있습니다. 습관을 바꾸세요. 매일 하는 일을 즐겨야 합니다. 늘 경쟁하고 돌파하고 연구해야 합니다. 하고 싶은 것을 하고 있다면 바로 그것이 최고의 행복입니다. 또 이런 연설을 했습니다. 빌 게이츠는 가난하게 태어난 것은 당신의 잘못이 아니지만 가난하게 죽는 것은 당신의 잘못이다. 얼마나 의미심장한 얘기입니까? 가난하게 태어나는 것은 당신의 잘못이 아니지만 가난하게 죽는 것은 당신의 잘못이다. 그리고 빌 게이츠는요, 매일 밤 설거지를 하는 습관이 있습니다. 이렇게 세계적인 슈퍼리치임에도 불구하고 소박한 습관이 있습니다. 매일 밤 설거지 한다니까요. 여러분, 빌 게이츠가 돈이 없습니까? 얼마든지 도움이나 식기세척기에 도움을 받을 수 있지만, 도우미를 쓰기도 하고 식기세척기 도움을 받을 수 있지만, 그 빌 게이츠는 매일 밤 싱크대에서 서는 것입니다. 빌 게이츠는, 빌 게이츠의 설거지는 나만의 방식으로 하는 것이 좋기 때문이라고 늘 이유를 밝힙니다. 바로 빌 게이츠의 일종의 취미인 셈이니까요. 이렇게 세계적인 슈퍼리치도 저녁마다 가족들을 위해서 본인이 설거지한다는 거 얼마나 아름다운 습관입니까? 오늘은 세계적인 슈퍼리치들의 습관을 알아봤습니다. 어떤 분은 설거지하는 것, 어떤 분은 남의 습관을 내 습관으로 만드는 것. 어떤 분은 일반인보다 다섯 배의 독서량이 있다는 것. 어떤 분은 매일매일 다른 사람과 파워 런치, 점심 식사를 한다는 것. 정, 고 돌아가신 고 정주영 회장께서는 네가 해보기나 했어? 시도를 해봤냐고, 해보기나 해봤냐고, 이러한 불굴의 승부사 정신 얼마나 아름답습니까? 그리고 전 세계의 토크쇼의 여왕 오프라 윈프리는 흑인 여성입니다. 이는 포용력입니다. 관대한 것, 관대한 것, 이런 포용력이 있다는 것. 자, 오늘 상기시킵니다. 저 역시도 많이 반성합니다. 포용력, 관대한 것, 네. 승부사 기질, 해보기나 했어? 그리고 매일매일 다른 사람과 점심 식사한다는 것, human relation, 인과관계가 얼마나 넘쳐나겠습니까? 그리고 독서하는 것, 그리고 남의 좋은 습관을 내 습관으로 받아들인다는 것. 요즘 이런 걸 연구하면서요, 과연 성공하는 사람들은 어떠한 습관들이 있는가? 그 성공한 사람들의 발자취를 따라간다는 것을 새삼스럽게 느꼈습니다. 이런 슈퍼리치들의 이러한 생활 습관, 우리는 본받아야 할 거라고 생각이 되어집니다. 여러분, 이러한 남의 좋은 습관들을 내 습관으로 받아들인다면 우리들은 다 같이 인생을 성공적인 삶으로 바꿀 수 있다는 것을 상기하면서 오늘 제사 강을 마무리하겠습니다. 여러분, 경청해 주셔서 대단히 감사합니다.